네, 안녕하세요. 네, 대한정형외과학회 유튜브 공식 채널 정형외과TV. 저는 이제 척추외과학회 홍보위원 박현진이고요. 옆에 계신 분은
네, 저는 척추외과학회 홍보위원회 권지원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저희가 이제 정형외과는 여러 가지 파트가 많아요. 뭐 척추를 중심으로 해서 그 사지의 관절이 모두 다 정형외과에 들어가는데, 척추 질환의 가장 대표적인 질환인 추간판 탈출증을 우리가 어떻게 수술하는지 직접 모형을 가지고 시연해보는 시간을 가지고 하였고요. 일단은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그 미세현미경을 이용한 디스크 제거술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디스크 탈출증이 뭔지 알아야 되는데요. 디스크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부탁드릴까요?
디스크라는 거는요, 척추체와 척추체 사이에 있는 구조인데요. 어, 워낙에는 말랑말랑한 젤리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나이가 들거나 아니면 다치거나 담배를 피거나 하게 되면 디스크가 약해지게 되고 어느 한 방향으로 나오게 되는데요. 그 방향이 해당하는 신경이 있는 위치에 있으면은 이게 염증을 일으킬 수가 있는 겁니다.
교수님 그림 보면서 보니까 뭐 디스크가 어떤 병이다 이런 거는 충분히 이해가 될 것 같고요. 그럼 디스크 탈출이 생겼으면 이제 우리가 치료를 하는 방법을 알아야 될 텐데, 치료를 어떤 식으로 하는지 대략적으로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네, 만약 환자분이 뭐 병원에 와가지고 의사가 엠알아이 찍자고 하면 겁이 나는 환자들이 꽤나 있어요. 어, 엠알아이 찍으면 다 수술을 하는 건가라고 생각하시는 경향이 있는 것 같은데요. 모든 환자들이 다 수술을 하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대부분 아, 육에서 칠십 퍼센트 환자들은 수술하지 않아도 디스크가 낫거든요. 어, 저는 척추를 치료하는 의사이면서도 환자이기도 한데요. 제가 대학교 때 디스크가 엄청 터져가지고 고생을 많이 했어요. 여기 보시는 이 영상이 부끄럽지만 제 엠알아이입니다. 어, 사 번, 오 번 사이 디스크가 터져서 우측 신경근, 오 번 요추 신경근은 굉장히 압박을 하고 있는 상태가 있고요. 어, 육에서 칠 주 정도 쉬니까 많이 좋아지더라고요. 좋아져서 또, 어, 일상생활에 또 복귀를 하고 이런 식으로 저는 본족 치료를 한 두 번, 세 번 정도 성공을 했던 케이스입니다.
겨-, 하지만 뭐 나중에는 결국 수술하셨다고 들었는데,
아, 그럼요. 어, 제가 전공의 생활하면서 너무 고된 노동을 하다 보니 결국 디스크가 터졌고요. 어, 옛날 방식으로, 비교적 옛날 방식으로 오픈을 해서 디스크를 제거를 했고요. 제거한 지 십오 년 됐어요. 워낙 만족하면서 제가 하고 있는 일을 하면서 지켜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십오 년 동안 이제 재발이 안 됐으면 엄청나게 수술이 잘 된 건데요, 그렇죠?
아, 그럼요.
예, 뭐 지금 뭐 하시고 싶은 건 다 하고 지내시니까 허리도 아주 많이 쓰시고 골프도 많이 하시고, 예, 뭐 하여튼 뭐 수술을 해도 꼭 허리가 이상해지는 게 아니라 뭐 충분하게 이렇게 잘 재활을 하고 잘 이렇게 극복을 한다면은 충분히 자기 생활 영위하면서 살 수 있다.
아, 그럼요. 네. 네. 네.
이런 거를 몸소 환자들한테 이렇게 알려주시기도 하고 그러겠어요.
네, 그렇습니다. 교수님, 이게 뭘까요?
어, 이거는 이게 우리가 수술방에서 흔히 루페라고 말하는 기계죠. 뭐 아주 성능 좋은 돋보기 안경 같은 거죠.
어, 저 같은 경우는 이걸 쓰면서 수술을 하는데요. 이걸 쓰게 되면 한 두 배 정도,
두 배 맞나요?
어, 두 배에서, 어, 두 배에서 어떤 기구에 따라서 이 점 사 배 정도 볼 수 있는 기계인데요.
두, 두 배보다 더 되지 않아요, 원래?
이걸 쓰게 되면 좀 더 더 가까이 그 병변을 볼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더 확대돼요?
네, 확대가 되거든요. 현대의학이 발전을 많이 했잖아요. 그래서 미세현미경이라는 기구가 발달되게 됐습니다.
직접 미세현미경을 가져오지 못하고 요 슬라이드로 우리가 미세현미경 수술을 어떤 식으로 하는지 한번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보는 이 구조들은 튜브 형식으로 되어 있는데요. 어, 현미경을 보기 위해서 이제 나온 하나의 세트라고 보시면 돼요.
요런 게 하나씩 들어가 가지고 이게 점점 이 근육 사이를 넓혀가면서 우리가 수술할 공간을 만들어 주는 거겠죠?
네. 네. 맞습니다. 네. 이게 가장 넓은 거는 이십사 밀리미터까지 나왔고요. 보통 이십에서 이십이 밀리미터 정도만 절개를 하면 원하는 부위를 다 볼 수 있습니다.
이십이, 이십사, 거의 이, 삼 센티미터, 이에서 삼 센티미터 정도 절개.
네. 네, 크지 않습니다.
네.
어, 원하는 위치를 정확하게 보기 위해서 어, 씨암이라는 엑스레이를 통해 가지고 그 병변 위치를 확인을 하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림을 그려놓은 게 있죠. 그럼 만약에 삼 번, 사 번 위치를 하고 여기 수술하겠다 그러면 정확하게 그려야지 최소 절개가 가능한 겁니다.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튜브를 하나하나씩 넓혀서 이런 식으로 장착을 하고 최소 절개를 하고 원하는 위치를 봐야 되기 때문에 이 과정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 그림에서 봐도 되게 조금밖에 안 째는데요. 지금 삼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째서 최대한 벌리는 식으로.
네. 어, 정말 이렇게 이 센티미터만 짜-, 째고 얼마나 볼 수 있을까라고 생각하시겠지만 다음 영상 보시면, 어, 놀라실 겁니다. 이 거리가 이 센티미터가 안 돼요. 이 센티미터가 안 되는데 이 영상을 보게 되면 꽤나 잘 보이죠. 이 지금 근육을 저희가 최대한 잘 볼 수 있게 정리하고 있는 상태인데요. 이 과정을 통해서도, 어, 일반인들은 좀 잘 보인다는 생각을 하게 될 것 같아요. 이제 원하는 정도로 확대를 한 영상인데요.
이거 뭐 우리는 알겠는데 이게 어디가 어딘지 알 수 있을까요?
네. 지금 여기가 보이는 이 부분이 뼈예요. 이거를 우리가 의학적 용어로 후궁이라고 합니다. 후궁은 어느 정도까지는 우리가, 어, 절제를 해줘야지 신경을 싸고 있는 경막까지 우리가 도달할 수가 있는데요. 윙윙 하는 부분의 기구가 자꾸 이 뼈를 갈고 있는 게 보이시나요? 이게 뭐죠?
여기 있는 기구가 이제 미세 전동 드릴이라고 우리말로 해야 될까요?
네.
버라고 그냥 얘기를 하지만 이런 이렇게 아주 자그마한 이 밀리미터에서 삼 밀리미터 이 뼈를 이제 살살살살 갉아내고 있는 중이거든요.
네, 교수님 말씀대로 척추에서도 이런 드릴을 사용해서 원하는 부분에 있는 뼈를 깎고 절제하는 데 쓰이고 있습니다.
요 우리 척추 모양이잖아요. 이게 요렇게 보여서 여기가 이제 등이고 여기가 배고 이게 척추 모양인데 요걸 가지고 한번 어디를 수술하고 있는지 좀 볼 수 있을까요?
네. 아, 네. 간략하게 말씀드릴게요. 각각 마디마다 위치하고 있는 구조가 디스크고요. 이 디스크가 신경을 싸고 있는 구조로 이렇게 터지는 거를 우리가 디스크 탈출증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디스크를 제거하려고 하면 어디로 접근해야 될까요? 등에서 접근하게 되죠. 이런 뼈가 보입니다. 이 뼈가 아까 제가 말씀드린 후궁이라고 하는 건데요. 이 신경을 싸고 있는 바깥쪽 뼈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러면 의사들이 어, 뼈를 깎습니다라는 말을 하는 게 무섭다고 느껴질 수 있겠지만 디스크를 접근하려면 이 후궁은 어느 정도는 절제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
요 후궁을 요렇게 갉아내고 있는 화면을 저희가 볼 거고요. 후궁을 이렇게 갈아낸 다음에 어떤 작업이 되는지 계속해서 이어서 보겠습니다.
네. 네. 네, 아, 아까 제가 말씀드린 하이 스피드 버로 이제 후궁을 절제를 하고 있는 상태고요. 절제를 하다 보면은 마진이라고 해서 어떤 경계선이 나오게 됩니다. 그 경계선이 나오게 되면 네, 이렇게 피도 멈추고요. 케이슨 펀치라는 절삭기를 이용해서 나머지 뼈를 절, 제거하게 되는 거죠. 뼈를 절제를 했더니 바로 신경이 나오는 게 아닙니다.
예, 여기 두꺼운 거가 있어요. 두꺼운 거. 얘네들이 이제 신경을 위에서 덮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이 구조가 뭘까요?
황색인대라고 신경을 덮고 있는 방 아닐까요?
네. 여기 보시면 노란색 같은 게 보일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황색인대라고 불리는 거고, 신경을 싸고 있는 마지막 보루이기도 합니다. 아주 두꺼운 어, 섬유 재질로 이루어진 구조인데요. 이 구조까지 제거를 해야 신경을 싸고 있는 신경막을 노출할 수 있게 됩니다.
모형으로 다시 돌아와서 아까 그 막 딱딱딱 막 펀치처럼 뭐 이렇게 뜯어내는 게 있었는데요.
모형. 네.
그쵸?
이게 그 펀치라는 건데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부분에 들어가서 이렇게 제거를 하게 되는 거예요. 지금 이런 식으로 펀치를 통해서 남아있는 뼈들을 정리하는 역할을 하게 되고요. 굉장히 많은 노동을 하고 작업을 요하거든요. 반복적인 작업을 해야 됩니다.
아, 수술 한번 끝나면 물집 생겨요.
아, 그럼요.
예.
다시 영상으로 돌아가겠습니다.
희끗희끗한 거, 색깔 자체가 좀 이렇게 또렷하고 예, 좀 약간 영롱한 색깔을 보이는 거.
네. 맞습니다.
이게, 어, 이게 어떤 구조물이죠?
신경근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신경근을 노출을 한 것 같고요. 디스크를 찾아야 되겠죠. 어, 찾다가 보니까 뭔가 하나가 나와 보여요. 이게 뭘까요?
아까 전처럼 색깔이 좀 약간 탁해졌어, 다시.
네.
더 아래로 내려갔고 조금 더 탁하고요.
네.
이게 지금 그 위에 원래는 신경근이 좀 더 보이면 좋겠는데 신경근이 저 뒤로 밀려나 있는 상태죠.
맞습니다.
예.
어, 여러분 보고 계신 이 구조가 탈출된 디스크를 나타내고 있어요. 이제 이거를 신경근을 보호하면서 제거를 잘 해야 되는데요. 현미경을 보게 되면은 아, 이게 정말 잘 보이게 되는 장점이 있어요.
내가 보호해야 되는 신경이랑 인대랑 혈관이랑 피해를 끼치지 않고 잘 제거할 수 있습니다. 어우, 디스크가 꽤나,
와, 엄청 큰 게 나오는데요.
어휴, 저희가 이걸 왕건이라 그러죠? <laughs> 네, 디스크를 다 제거한 것 같아요. 그럼 제일 중요한 게 뭘까요? 남아있는 디스크가 있는지 없는지를 확실히 찾아봐야 됩니다.
어디
저는 디스크 수술이 꽤나 어려운 것 같아요. 그렇지 않아요, 교수님?
어렵다는 게 난이도라기보다는 이게 못하면 네. 나중에 후유증도 많이 남고 네. 이거는 누구나 다 잘 해줘야 되는 건데 내가 조금만 주의를 덜 쓰여서 증상이 남아버리면 환자한테 많이 미안해지게 되고 그런 거니까, 그러니까 더 어려운 것 같습니다. 이거는 백 점을 맞아야 되는 수술이니까요. 네.
어, 저는 디스크가 원래 필요한 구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필요 없는 부분까지 절제하고 또 필요한 부분은 어느까지, 어느 부분까지 남겨줘야 되는 그런 난제가 있는데, 그런 부분들을 잘 해결해야 되는 게 디스크 수술의 어, 숙제인 것 같아요.
맞아요. 너무 많이 제거하면 많이 제거하는 대로 문제고, 또 너무 적게 하면 너무 적게 하는 대로 증상이 남을 거고, 그 딱 중간 접점, 내가 해야 될 딱 그 엔드 포인트를 잘 찾아야 되는 게 중요하니까요.
자, 이제 디스크 제거를 다 하고 나서 남아있는 신경 부분인데요. 이 여유 공간이 많이 있기 때문에 조금만 눌러도 흔들리는 모습 보이죠? 이러면은 아, 감압이 잘 됐다라고 우리가 보통 판단하게 됩니다.
아, 뭐 이거는 아주 뭐 디스크도 깔끔하게 잘 제거되고 신경이 잘 풀린 것 같습니다. 예. 네, 이번 시간에는 저희가 이제 직접 수술 영상을 보면서 미세 현미경을 이용한 그 추간판 제거술 수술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저희 정형외과 유튜브 채널 정형외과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또 다음 좋은 콘텐츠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